천구백십 년 대한제국이 일본에 의해 강제로 병합되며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새로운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들이 택한 곳은 바로 만주. 왜 하필 만주였을까요? 첫째, 지리적 이점입니다. 만주는 국경을 접하고 있어 이동이 용이했고, 일본의 감시를 벗어나 전략적으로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민족 공동체의 존재. 이미 만주에는 일찍부터 이주한 한인촌이 형성돼 있었고, 그들은 독립운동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병력, 물자, 정보의 공급처였던 셈이죠. 셋째, 무장투쟁이 토대가 있었습니다. 삼일운동 이후 비폭력 운동이 한계를 드러내자 독립군들은 무기를 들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홍범도, 김좌진, 이상룡 같은 지도자들은 만주에서 무장 독립군 기지를 만들었고, 봉오동, 청산리 전투에서 큰 승리를 거두며 민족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만주는 단순한 망명의 땅이 아닌 독립의 전진기지였습니다. 그들이 떠난 곳이 아닌 다시 돌아오기 위한 출발점이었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